자, 어제 제가 여러분들이 백스윙 할 때 어깨 턴을 충분히 하거나 백스윙을 크게 못하는 이유 자체가 여러분들 유연성이 부족한 게 아니고 오른발 축의 안쪽에서 돌면 이게 오른쪽에 막혀서 더 안 돌아갑니다. 그래서 내 상체 자체가 오른발 바깥에 넘어와야 그 다음에 많이 돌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러면 이제 너무 머리가 멀리 가지 않느냐, 아니면 이게 뭔가 약간 이제 스웨이냐, 아니면은 뭐 프로들 중에서는 중심을 잡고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너무 이 움직임이 심하지 않느냐 하는데, 자, 이게 참 사람이 신기한 게, 저는 그러면 잘 보세요. 제가 중심을 잡아가지고 백스윙을 할게요. 그럼 어때요? 중심이 잡힌 것처럼 보이죠? 근데 이게 실제로는 제 몸이 오른쪽으로 넘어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야 어, 프로들은 뭐 저는 골프 프로는 아니지만 그래도 춤이라는 거를 오래 했기 때문에 뭐 열 가지, 백 가지의 순서를 가진 동작을 한 번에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뭐, 어, 웨이브 같은 경우도 열 단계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단계. 근데 한 번에 하죠. 그러니까 어, 제가 뭐 멤버십에도 많이 올리는 생활의 달인들은 여러 가지 동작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방금 백스윙, 여러분들은 백스윙하면 이렇게 돌겠지만 저는 백스윙 한다 생각하면 이까지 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, 머리를 잡아두고 백스윙을 크게 하고 싶다. 그러면 일단은 내 몸 자체가 오른발을 한번 떼서 이쪽으로 와야 돼요. 온 상태에서 살짝 들어와 보세요. 근데 이렇게 살짝 들어왔다라고 제가 오른쪽에 안 넘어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서 오른발을 떼면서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살짝 돌아오면 어떻게 돼요? 내 몸은 중간에 있지만 이 골반이 살짝 안쪽으로 들어옵니다. 그래서 프로들이 이 상태에서 그냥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뭔가 크게 하는 게 아닌 이 골반이 살짝 안으로 들어와요. 내 오른발 축을 몸이 넘어가기 위해서. 근데 많이 이게 또 프로들이 많이 뭐 스윙 스타일이 나뉘는 겁니다. 이 무브먼트, 머리에 무브먼트가 많은 선수는 그냥 오른쪽 축을 넘어가면 이까지 올 수 있고, 이까지 넘어가서 이렇게 치면 머리가 많이 움직이더라도 뭐 연습만 하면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무조건 이게 고정되고 뭔가 이렇게 어, 복잡한 동작을 하면 절대 골프는 안 된다라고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래서 프로들 중에서도 머리를 너무 잡아두니까 거리가 안 난다. 그래서 머리를 좀 움직이면은 거리가 더 난다. 이런 선수 자체가 머리를 움직인다라고 거리가 나는 게 아닌 오른쪽 축 안에서 도니까 거리가 안 나는데 오른쪽 축을 넘어가니까 거리가 나더라, 이거예요. 그래서 잘 보세요. 저는 그냥 순간적으로 백스윙을 하는데 여기서 저는 내 몸 자체가 오른쪽 축을 넘어가 있어요. 왜냐? 골반이 이 오른쪽 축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저는 넘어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넘어가고 안 넘어가고 차이가 일단 구질이 달라져요. 물론 이 오른쪽 축 안쪽에서 안 넘어가면서 그냥 힘만 있으면은 안 넘어가고 그냥 힘으로 쳐도 뭐 골프를 잘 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.
그리고 거리도 낮죠? 칠 번 아이언 가지고 백오십이면 딱 좋죠. 근데 그거야 저는 춤을 뭐 이십 년 넘게 추고 또 골프도 십삼 년 이렇게 했으니까 그나마 어느 정도의 뭔가 능력이 돼서 이 정도를 하지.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게 한 번에 쉽게 하는 게 아닌 좀 다양한 기술을 익힌 다음에 그거를 다시 줄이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오른발을 한번 딱 떼면서 오른쪽을 완전히 넘어가세요. 넘어가세요. 이렇게. 자, 백스윙 오른발을 툭 떼고 이렇게 넘어왔죠? 그죠? 한번 해볼게요. 툭 떼고 넘어갔죠? 그러면은 이렇게 구질이 바뀌어요. 드로우로 바뀝니다. 여러분들은 인아웃 스윙이라고 하면은 이 골프 클럽만 in에서 아웃으로 들어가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, 골프 클럽이 in에서 들어가고 싶어도 내 몸이 중간에 있잖아요. 그러면 이게 나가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어차피 아웃으로 in으로 다시 들어와요. 근데 내 몸이 오른쪽으로 왔다. 그러면은 내 몸 자체가 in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그냥 나가면은 인, 아웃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. 골프 클럽과 같이. 그래서 이 오른발, 오른발을 한번 떼서 내 몸 자체가 오른쪽으로 올 수 있기만 하면 그냥 스윙하면 무조건 인아웃 저렇게 드로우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은 저런 인아웃 스윙의 드로우 구질을 일단 칠 수 있어야 다른 구질도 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오른발을 한번 떼면서 슬쩍 이까지 오세요. 그리고 이제 저처럼 이까지 와서도 이렇게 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오른발을 떼면서 두 가지를 동시에 해야 됩니다. 오른발을 떼면서 내 몸이 넘어가면서 이 오른쪽 축을 또 안쪽으로 데리고 와야 돼요. 그러면 이제 머리가 잡히면서 중간에서 도는데도 불구하고 내 몸이 우측으로 갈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아시겠죠? 그래서 발을 떼면서 하나, 둘. 그러면 똑같이 드로우 구질이 나오죠. 그죠? 그래서 요 연습을 많이 하세요. 발을 떼고 내 몸을 여기 오른쪽 공간에, 뭔가 오른쪽에 있는 공간에 물건을 잡는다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오른쪽 공간으로 많이 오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방금 같이 쉽게 인아웃 구질의 하이 드로우를 칠 수가 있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보여드렸으니까 연습 많이 하세요.